보험금 상속 분할, 상속인 중 미성년자가 포함될 경우 대응은 보험금 상속에서 상속인 중 미성년자가 포함될 경우 단순히 성인 상속인과 동일하게 분할하는 것이 어려워 미성년자의 법정 대리인 참여와 법원의 허가가 필요합니다. 우선 미성년자의 부모 또는 후견인이 대리로 소송 참여 및 합의 진행이 가능하며 경우에 따라 법원에 미성년자 재산관리 명령을 신청하여 보험금 수령 및 관리 방안을 정리해야 합니다. 특히 미성년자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합의나 분할액을 결정하고 보험금이 부당하게 사용되거나 분쟁이 발생할 가능성에 대비해 전문 변호사의 전략적 조력이 필수적입니다. 초기부터 변호사와 함께 상속인 구성, 법정 대리인 확인, 법원 제출 서류 준비, 분할 계획 수립 등 절차를 체계적으로 진행하면 향후 불필요한 소송 지연이나 분쟁 확대를 방지할 수 있으며 미성년자 권리 보호와 보험금 안정적 수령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습니다.